김용민 의원님, 건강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
뭐 하나 궁금한 거 있어요.
네, 반갑습니다.
지금 어제 이재명 대표님께서 단일 대화로 이렇게 다 가- 함께 가자.
네,
그런데 정말 또, 또 한편에서는 말씀 그렇게 하셨는데 정말 아닌 분들, 언론 플레이 하신 분들, 반개혁 이렇게 하신 분들은 좀 그래도 대표님이 그 못하시니까 조금 이 정리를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입장이 이- 있는 그 지지자분들이 또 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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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, 어떻게 해야 될지.
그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 정리를 한다라는 개념이 징계라도 해라 뭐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요.
예, 좀, 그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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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근데 그게 저는 바람직한 거는 어, 그러니까 뭐 의원을 포함해서 당원들의 어떤 자기의 정치적인 생각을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그 징계를 주는 방식이 아니라 정치적 책임을 묻게, 징계는 법적 책임인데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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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법적 책임이 아니라 정치적 책임을 묻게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예, 예,
그러니까 자기 한 발언에 대해서 정치적 책임을 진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다음번 선거에서 거기에 대한 정치적인 평가를 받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.
예, 예, 네, 예,
그러면 당에서는 그런 것에 대해서 당원들이 충분히 평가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봐요.
네, 예, 예,
그래서 다음번 총선 공천 과정이 우리 지금 시스템 공천을 하고 있, 는데 우리 당은 그 시스템을 안착시키는 데 있어서 어, 당원들의 이런 생각들이 충분히 반영될 수 있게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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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러면 지금 만들고 혹시 진행하고 있습니까? 그 시스템?
그거는 장경태 최고위원 중심으로 해서 어, 정치개혁 특위가 지금 진행되고 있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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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거기서 좀 논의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저도 이 얘기는 장경태 최고위원한테도 몇 번 전달했고 해서 이런 논의를 좀 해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
저도.
아, 정치적 책임 괜찮은 것 같아요.
네, 정치, 네, 정치적 책임을 묻게 하는 게 원래 정치에서는 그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.
그거. 지금, 예, 예. 근데 지지자분들이 잘 몰라서 이제 걱정이 되니까 이 정치적 책임이냐 아니면은 그냥 지금 징계냐 이 혼란이 오는 거거든요.
그렇죠. 예, 네, 네, 그렇죠.
정치적 책임만 이렇게 제대로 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,
근데 이제 정치적 책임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정치적 책임은 내년에 총선 때 지는 거 아니냐. 그럼 그 전까지 어떡할 거냐라는 또 고민이 있으실 수도 있잖아요.
예, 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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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아까 그래서 말씀드린 게 공천 과정이나 이런 것들의 당원들의 의견이 많이 반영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자라는 취지는 그런 제도를 만들고 그게 빨리 그 공표가 되면 그 룰에 따라서 어 여러 이제 출마 예정자들이 막 나와서 경선하자고 할 거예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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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물론 이제 저한테도 경선하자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그런 의원님들한테도 경선하자 할 수 있을 거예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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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 당연히 당원들 눈치를 봐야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아, 그래서 그게 정치적으로 정치적 책임을 물리는 과정이라고 저는 보거든요.
아, 아,
그게 본인의 소신이고 나는 정치적 책임을 내가 지더라도 난 내 소신을 지킬 거야 라고 하면 그렇게 가는 거고요.
네,
아니, 나는 정치적 책임을 당하지 않고 여기서 국회의원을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당원들의 뜻을 존중해서 당원들이랑 함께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바꿀 수도 있거든요.
네, 네.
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만들어내는 게 지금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요.
아, 아, 지금이요?
예.
예. 아, 그렇군요. 그러면은 제가 이제 정치적 책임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시스템을 그렇게 만들어가서 이제 하면 된다라고 생각이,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이 좀 그런 방법이 없나 했는데 역시 그렇게 예, 만들어가고 계신다고 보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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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
네. 아마 저기 최고위원들이 열심히 만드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러면, 예. 예. 우리 그냥 염려하지 않고 열심히 대표님 말씀대로 응원하면 되는 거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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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렇게 응원해 주시고요.
네.
우리 저기 그 정치개혁특위 장경태 의원이 위원장으로 하고 있는 그 특위의 분들에게도 이런 의사들을 좀 전달해 주셔서 논의할 수 있게 음, 좀 의사를 잘 전달해 주시면 좋죠.
예, 예. 예. 예.
음, 수고하셨습니다.
예. 아, 예, 감사하고요.
네네네.
저 또 십오 시에 그 무슨 세미르보의 정책회의가 있더라고요.
아, 예. 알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거기 갈게요. 예, 예, 고맙습니다.
네.